K-팝 걸그룹 헌트릭스의 노래로 세상을 지키는 이야기 K-팝 데몬 헌터스의 인기는 정말 사그라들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 단순한 영화 한 편을 넘어선 모습이죠. 완벽한 신드롬 트렌드로 세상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K-팝 데몬 헌터스를 즐기고 있는 다양한 모습들을 확인하는 것은 늘 즐거움을 주고 있습니다. 케데헌의 인기로 요즘 미국 부모님들이 매우 힘들어하고 있다고 하죠. 아이들 생일 파티 테마로 제일 먼저 케데헌을 손꼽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케데헌의 주인공 헌트릭스의 헤어, 메이크업, 의상을 갖추고 케이크뿐 아니라 라면 등 한국 음식까지 준비해야 하는 상황에 처했는데요. 부모님들끼리 분주하게 팁이랑 아이디어를 공유 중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생일을 맞은 아이들은 친구들과 함께 케데헌 노래를 같이 부르고 악기를 물리치는 놀이를 하며 생일 파티를 하고 있습니다. 케데헌이 생활 전반에 녹아든 모습입니다. 공개 9주차를 맞이한 지금 케데헌은 넷플릭스 시청 순위에서 괄목할 만한 기록들을 쏟아내며 다시금 전 세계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데요. 최신 소식에 따르면 K-팝 데몬 헌터스는 8월 셋째 주, 구체적으로 8월 11일부터 17일까지 무려 2600만 회라는 경이로운 시청수를 기록하며 넷플릭스 영화 부문 주간 1위를 화려하게 탈환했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시청 횟수는 단순히 숫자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전 세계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과 사랑을 반영하는 지표라고 할 수 있겠죠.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 시청수가 주간 시청시간 4330만 시간을 영화의 전체 러닝타임인 1시간 40분으로 나눈 값이라는 점입니다. 계산만으로도 케데헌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미국, 캐나다, 독일, 영국, 베트남, 그리고 대만 등 전 세계 59개국에서 동시에 1위를 석권했다는 소식은 K-팝 데몬 헌터스의 글로벌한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 그야말로 K-팝의 힘이 전 세계를 매료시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지난 6월 20일 넷플릭스를 통해 처음 공개된 이후 단 2주 만에 1위에 등극했던 K-팝 데몬 헌터스는 이후에도 꾸준히 1위와 2위를 엎치락뒤치락하며 식을 줄 모르는 뜨거운 인기를 과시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단순한 유행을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넷플릭스 영화 흥행 순위는 어떻게 될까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현재 K-팝 데몬 헌터스는 누적 조회수 2억 1,050만 회, 총 시청시간 3억 5,090만 시간을 기록하며 당당히 1위 자리를 맹렬하게 추격하고 있습니다. 현재 역대 넷플릭스 영화 1위는 바로 2021년에 공개되었던 액션 블록버스터 레드 노티스인데요. 레드 노티스의 누적 시청수는 2억 3,090만 회로 집계되었으며 K-팝 데몬 헌터스와의 격차는 이제 약 2,040만 회에 불과합니다. 9주차 그래프를 보더라도 추이가 전혀 꺾이지 않고 있어 계속해서 기대가 되고 있죠. 이 놀라운 기세라면 정말로 다음 주에는 레드 노티스를 가뿐히 제치고 K-팝 데몬 헌터스가 역대 넷플릭스 영화 1위에 등극하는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만약 K-팝 데몬 헌터스가 영화 부문에서 정상을 차지하게 된다면 현재 넷플릭스 TV쇼 부문에서 압도적인 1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오징어 게임과 함께 K콘텐츠가 넷플릭스 흥행 순위의 양대 산맥을 이루며 전 세계를 휩쓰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K콘텐츠의 대단함을 다시금 실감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런데 막상 케데헌의 제작사 소니는 울상을 짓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죠. 소니 픽처스가 세계적인 흥행을 거두고 있는 케데헌을 제작하고도 손실을 보게 됐다는 보도가 나와 주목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의 판권을 넘겨 제작비의 일부를 만회하는 수준에 그쳤다는 얘기인데요. 케데헌을 1억 달러 한화 약 1380억 원에 제작한 후 판권을 넷플릭스에 판매한 소니가 2천만 달러 약 278억 원의 수익만 얻게 될 것으로 보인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미 포브스는 넷플릭스는 케데헌을 디즈니의 10억 달러 한화 약 1조 3870억 원 규모 프랜차이즈 겨울왕국에 버금가는 작품으로 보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포브스는 또한 큰 성공을 거두고 있는 케데헌이 3부작으로 제작될 것으로 예상되며 실사화, 무대 공연 제작 등 다양한 형태로 재생산될 것으로 봤는데요. 여기에 이미 판권을 넘긴 소니의 행보는 불분명한 상태라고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소니는 앞으로 더욱 예상하기 어려운 케데헌의 인기와 세계적인 흥행을 보면서 울상을 지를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적인 요소를 잔뜩 가미한 케데헌 열풍에 한국 검색이 폭증하면서 어마어마한 경제 효과를 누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20일 구글 트렌드에 따르면 지난 6월 말 작품 공개 이후 전 세계 코리아 검색량은 2년 8개월 만에 최대치로 치솟았다고 전해졌습니다. 이는 지난해 12월 비상계엄 선포 직후보다 높은 수준이라고 하죠. 한국 음식 코리안 푸드 검색량도 최고치를 경신하며 공개 직후 75% 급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많은 전문가들은 K-팝, 드라마, 영화 등 한류 콘텐츠의 확산은 단순 문화 소비를 넘어 한국 방문 수요를 자극한다면서 관광객이 늘어나고 외국인이 화장품을 구매하거나 길거리 음식을 체험하며 소비를 확대할 것이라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이번 K-팝 데몬 헌터스의 글로벌 흥행은 한국이 직접 제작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한국 문화에 대한 전 세계적 관심을 끌어올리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이 콘텐츠 소비국으로서 문화적 반사이익을 본 대표적 사례로 평가할 수 있죠. 이에 한국의 의도치 않은 긍정적 효과에 일본이 배가 아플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한국이 반사이익을 얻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 공개되기도 했는데요. 케데헌 열풍이 거세게 불면서 서울이 다시 한번 세계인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2025년 더 트레지스 어워드에서 글로벌 MZ세대에게 가장 사랑받는 도시로 당당히 이름을 올리며 4년 연속 수상이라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서울에 이어서는 아일랜드의 더블린, 홍콩, 영국의 런던이 뒤를 잇고 있다고 하죠. 서울이 4년 연속 글로벌 MZ 최애 도시로 선택받은 비결은 K컬처의 글로벌 확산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K-팝, 드라마, 영화 등 한국 문화 콘텐츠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면서 서울에 대한 관심도 자연스럽게 높아졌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K-팝 데몬 헌터스와 같은 애니메이션을 통해 서울의 다양한 매력이 새롭게 조명받고 있습니다. K-팝 데몬 헌터스는 철저히 현대 한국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아이돌 연습실, 홍대거리, 한옥이 어우러진 풍경, 한국식 패션과 음식까지 한국의 현실적 문화 요소들이 그대로 담겨 있어 해외 관객들에게는 신선함, 한국 관객에게는 현실감과 자부심을 동시에 안겨주고 있는 것이 가장 큰 인기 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K-팝 데몬 헌터스는 단순히 서울의 관광산업을 활성화시키는 것을 넘어 한국 문화와 브랜드를 전 세계에 알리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주는 데 기여하고 있음이 분명해지고 있습니다.